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닭갈비가 왔어요. <laughs> Hello, 안녕 여러분, 예몽입니다. 와, 오늘도 먹방 브이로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저 머리 했어요. 머리를 했더니 위에 머리를, 머리래. <laughs> 아침이라서 머리 예전보다 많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아침엔 뭐겠습니까 여러분? 맥모닝. 제가 뭘 시켰냐면 deluxe breakfast 세트, 콜라는 제로 콜라 세 잔이 왔고요. 요거는 애플파이, 요거는 딸기잼, 아 요거는 핫케이크 시럽, 베이컨 토마토 에그 머핀이랑 요거는 치킨 치즈 머핀입니다. 많이 시켰죠? <laughs> 하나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아, 뭐부터 먹을까? 일단은 콜라 한 모금, 네, 치킨 치즈 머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와우, 와, 완전 맛있어요. 이건 아닌데 그래도 먹을만해요. 제가 밤새고 먹는 거라서 잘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해시브라운도 한 입. 근데 해시브라운이 진짜 맛있네. 이거 치킨이랑 해시브라운이랑 궁합이 진짜 잘 맞네요. 너무 맛있는데? 치킨 치즈 머핀 다 먹었고요. 일단 해시브라운 한 입. 음, 사실 핫케이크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오, 아, 꿀냄새가 막 <laughs> 진동을 하는데요. 버터도 이렇게. 음, 음, 맛있죠? 역시 핫케이크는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 음. 맥모닝 짱! 여기 핫케이크 소스가 막 묻어있어요. 아, 정말. 이렇게 먹겠습니다. 쌓아가지고. 핫케이크 소스 묻어도 맛있네. <laughs> 먹을만한데? 일찍 일어난 새가 맥모닝을 먹습니다. 여러분 일찍 일어나서 모두 맥모닝 하세요.
아, 배부르다. 베이컨 토마토 머핀이랑 해시 브라운 하나랑 콜라 한 잔이랑 요 애플파이가 남았는데 지금 좀 배부르거든요. 조금 소화를 시키고 좀 이따가 얘네를 다 먹고 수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쉬고 이따가 만나요. 안녕. 짠. 수업이 시작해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안녕. 짜잔! 아까 남긴 해시 브라운과 베이컨, 토마토, 에그 머핀을 먹어보겠습니다. 점심이에요, 이게. 맛있다. 제가 햄버거에 토마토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토마토 들어간 걸 시켰어요. 맥모닝을 만 구천사백 원어치를 시켰는데 그걸 다 먹었고요. 저녁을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오늘의 저녁은 카레입니다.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지금 먹네요. 카레랑 깍두기랑 어묵볶음 먹어볼게요. 여기 노른자 탱글탱글한 것 좀 보세요, 여러분. 탱글탱글. 뉴스. 다 먹었지롱. 다음 먹을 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 과연 어떻게 무서워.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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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무슨 일이야 이게. 응? <laughs> 와우. 와. 샤워하고 몸무게를 쟀는데 오늘 제가 맥모닝을 세 개나 먹었잖아요. 그래서 쪘을 건 알고 있었어요. 조금은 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갔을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지금 굉장히 충격을 먹은 상태고, 일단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갑자기 샐러드를 먹고 갑자기 배달 음식을 다 끊어버리고 이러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뭐부터 시작할 거냐면 일단 야식 끊기! 야식 끊기를 먼저 할 겁니다.
일단 삼시세끼만 먹기, 아이스크림 하루에 딱 두 개만 먹기, 이렇게 한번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 며칠 해보고 이게 효과가 있는지 제가 한번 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잠을 못 잤어요. 이게 배고파서 잠이 안 온 건지 아니면은 밤낮이 바뀌어서 잠이 안 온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잠을 못 잤어요. 못 잔 김에 아침을 먹으려고요. 배고파. <laughs> 지금 일곱 시에 아침을 먹고 오늘 하루 종일 낮잠 자지 말고 좀 버텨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을 먹으러 가봅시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일단 아침을 만들었는데 사실은 참치마요 덮밥을 만들어 먹어야겠다 했는데 세상에 집에 마요네즈가 없는 거예요. 그냥 밥에다가 참치 그냥 이렇게 엎어가지고 해서 왔고요. 이거는 콩나물이랑 어묵볶음이고, 그리고 이거는 딸기청으로 만든 딸기 우유입니다. 여기 딸기들이 이렇게 쏙쏙들이 박혀있어요. 딸기청은 엄마가 만드셨습니다. 음, 맛있어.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겠습니다. 밥이랑 딸기우유랑 같이 먹는 게 되게 이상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의외로 잘 맞아요. 이게 짭짤하고 이게 달달하니까 다 비웠습니다. 이렇게 아침을 다 먹었고요. 이제 점심때까지 간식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점심도 웬만하면 배달시켜 먹지 않고 집밥을 먹을 생각이에요. 뿌링클 먹고 싶다. 일단 그럼 이따가 점심 먹을 때 만나요. 안녕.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짜잔! 여러분, 제가 고백을 하나 할게요. 원래는 하루에 삼시세끼 먹고 아이스크림은 딱 두 개까지만 먹기로 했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며칠 전에 시킨 초콜릿이 와가지고 아까 열두 시쯤에 초콜릿을 진짜 퍼먹퍼먹 해버린 거예요. 우유랑 같이. 그래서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초콜릿을 많이 먹었으니까 정직하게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연어랑 그리고 진라면 컵라면이랑 그리고 간장밥 조금이랑 같이 먹어볼 겁니다. 간단한 점심을 먹고 이따 저녁 때도 배달음식 시키지 않고 집밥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먹어봅시다. 아, 맛있겠다. 회 중에서 연어를 제일 좋아합니다. 음, 연어 두 점.
간장밥 나왔습니다.
간, 간장밥, 간장밥도 같이 먹을 거예요.
익었나 모르겠네. 역시 연어야. 연어는 진짜 맛있는 회예요, 여러분. 라면 위에다가 연어를 얹었습니다. 음. 아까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금방 배불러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되게 배불러거든요. 연어는 한 반 정도 남아서 저녁에 다시 먹을 거고요. 라면도 반 정도 남았고 밥도 반 그릇 정도? 반보다 조금 덜 남았습니다. 이 남은 것들은 제가 강의도 듣고 수업이 끝나고 저녁이 되면은 다시 제가 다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지만 아까 초콜릿을 제가 조져버렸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은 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따 저녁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짜잔, 제 저녁입니다. 엄마가 만든 김밥이랑 연어랑 순두부찌개를 먹을 거예요. 제가 오늘 밤을 샜잖아요. 그래서 오늘 원래 잠을 안 자고 버티려고 했는데 낮잠을 좀 자버렸습니다. 낮잠 자면 밤에 또 잠이 안 오는데 걱정이네요. 밤에 잠을 안 자고 어떻게 야식을 안 먹고 배길지. 연어를 한 입. 아, 연어랑 빨간 국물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김밥이랑 연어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초밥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김밥은 역시 꽁다리지. 순두부찌개에 들어있는 김치. 약간 여러분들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좀 너무 지칠 때 먹으면 힘나는 음식? 밤새고 낮잠 자고 이래가지고 되게 피곤했거든요. 연어를 딱 먹으니까 뭔가 약간 충전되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저 학교 다닐 때도 학교 앞에 사케동 맛집이 있었는데 되게 피곤하고 지칠 때 혼자 <laughs> 사케동을 먹으러 갔어요. 그러면 좀 나아지는? 이게 또 자주 먹으면 효과가 없는데 약간 힘들 때 가끔 찾아가서 먹으면 효과가 진짜 있더라고요. 뭔가 저한테 연어는 그런 존재입니다. 연어 소중히. 김밥에 연어를 얹어가지고 음 이제 후식으로 초콜릿이랑 엄마표 딸기 우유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점심에 먹었다고 한 초콜릿이에요. 이거 이름이 트러플스인가? 그 초콜릿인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쿠팡에서 샀습니다. 약간 뭔가 토끼똥 같기도 한데.
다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아침 먹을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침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을 거예요. 꼭 다짐합니다. 안녕. 배고파요. 짠, 제 아침입니다. 이거는 어제 엄마가 싸주신 김밥이랑 그리고 순두부찌개 같이 먹을 거예요. 아침에는 간단하게 순두부찌개랑 김밥을 먹고 이따가 닭갈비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설레는 거 있죠? 아, 맛있다. 야식을 끊으려면 밤에 잠을 자야 끊는 게 좀 더 수월하잖아요. 제가 밤에 잠을 안 자다 보니까 끊는 게 좀 더 힘들고 항상 버거운 것 같아요. 순두부찌개는 다 먹었고 김밥은 양이 많아가지고 요만큼 남겼어요. 뭔가 후식을 먹고 싶긴 하지만 전 이따 닭갈비를 맛있게 먹을 거기 때문에 후식은 참도록 하겠습니다. 닭갈비 먹을 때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은 수업도 끝났고 머리도 감았어요. 머리도 감고 머리도 말리고 그리고 닭갈비를 시켰습니다. 닭갈비를 기다리고 있는데 닭갈비가 육십 분이 걸린대요. 그래서 그냥 거실 소파에 누워가지고 좀 자려고요. 닭갈비가 오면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닭갈비야 빨리 와. 나 배고파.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닭갈비가 왔어요. <laughs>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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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닭갈비가 왔어요. 구로프를 푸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앞머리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 미쳤다. 아, 냄새 봐. 우동사리 추가했고요. 치즈떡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닭갈비를 진짜 몇 주 전부터 먹고 싶었어요. 음. 짠마에다가 해서 이렇게 먹을게요. 음, 음. 야식을 참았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마카로니 샐러드도 콜라도 먹겠습니다. Oh my god. <laughs> 음.
아, 맛있어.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마음이 급해가지고 지금. 여러분, 아, 제가 먹을 거지롱. 음, 음, 향긋해요. 여기다가 쌈무를 한 입 먹으면 더 상큼해지겠죠? 감자랑 고기랑 떡이랑 싸가지고. 깻잎이 진짜 향긋하네요. 맛있다. 너무 맛있겠는데? 아, 배부르다. 아, 왜 배부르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사리 추가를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지금 사리 때문에 더 배부른 것도 있는 것 같아. 항상 그래요, 저는. 막 뭐 시킬 때 그래, 난 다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막상 먹으면 잘 못 먹어요. 배불러! 지금 더 먹으면 배가 터질 것만 같으니까 일단은 좀 남길게요. 요만큼 남았습니다. 남은 거는 저녁에 또 먹기로 할게요. 저녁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오랜만에 외쳐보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 별건 아니고 이 초콜릿이 있기 때문에 초콜릿을 좀 먹겠습니다. 아, 음. 딱 두 개만 더 먹고 그만 먹을게요. 하나, 둘. 이제 끝! 우린 이제 진짜 저녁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은 저녁은 아니고 세 시 사십구 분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잘 바에 그냥 빨리 저녁을 먹어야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아까 남긴 닭갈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딸기 우유예요. 아까 닭갈비를 먹었더니 속이 좀 쓰린 것 같아가지고 우유랑 같이 먹어야겠다 싶어서 가져왔어요.
식어도 맛있네? 사실 전자레인지에 안 돌리고 그냥 갖고 왔거든요. 근데 식어도 맛있다. 밑반찬 채소들은 다 먹었고요. 고기랑 떡만 요만큼 남았어요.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내일 아침에 이걸 다 비우던지 하겠습니다. 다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뭘 먹으려고 카메라를 켠 게 아니라요. 엄마랑 산책 겸 운동 겸 장볼 겸 같이 나갈 거예요. 마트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동네 다 알겠다.
육교를 건너고 있어요. 저기 롯데마트 저기로 갈 겁니다. 불닭볶음면 사러 왔어요. 여기는 근데 진짜 천국이네요 여러분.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마트에서. 맛있는 거 짱 많죠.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는 이렇게 집에 안전하게 잘 왔고요. 뭘 먹진 않을 거예요. 야식 먹지 않기로 다짐했으니까 내일 아침 먹을 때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자, 이거는 제 아침이고요. 갈비 남은 거에다가 체다치즈 세 장 그리고 참기름 조금 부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제가 또 잠을 못 잤어요. 또 잠을 못 잤는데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아침을 좀 일찍 먹자 해가지고 다섯 시에 지금 가족들 다 자는데 전자레인지 돌리고 난리 혼자 난리 브루스를 치다가 음, 역시 치즈랑 참기름이랑 닭갈비가 다 했다. 초콜릿이에요. 밥 먹고 먹으려고. 앞으로는 저녁을 네 시에 먹으면 안 되겠어. 저녁을 네 시에 먹으니까 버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마지막 한 입인데. 네, 요거는 다 먹었고요.
초콜릿. 아침이어도 맛있는 건 맛있는 거네요. 지금 자면은 야식이랑 다름이 없잖아요. 전 지금 자지 않고 핸드폰을 좀 하다가 음, 밀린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점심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이거는 제 점심입니다. 요거는 까르보 불닭볶음면이고요. 요거는 족발고기, 요거는 김치 쌈장입니다. 이렇게 고기랑 까르보 불닭이랑 해가지고 음, 역시 맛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쌈장을 찍어서 족발고기만. 음, 맛있어요. 까르보 불닭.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까르보 불닭도. 까르보 불닭에 족발 얹어가지고. 까르보 불닭이 그냥 불닭보다 덜 맵잖아요. 근데 이것도 맵긴 매운 것 같아요. 고기. 끝. <laughs> 디저트는 먹지 않고 이따가 저녁 먹을 때 우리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안녕. 짜잔, 오늘 제 저녁입니다. 이거는 치즈 김치볶음밥, 이건 아까 먹었던 족발고기, 쌈장, 순두부찌개. 여러분 제 눈이 많이 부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아침 먹을 때 그랬잖아요. 잠을 못 잤다고. 점심을 먹고 한 두 시쯤에 진짜 너무 졸린 거예요. 진짜 미친 듯이 졸린 거예요. 그래서 못 참겠어서 잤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열 시야. 그래서 이제 열 시가 다 돼가지고 저녁을 먹습니다. 치즈 치즈. 자다 깨서 그런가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정도는 거뜬하게 먹는데 요만큼이나 남겼습니다. 먹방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고 몸무게를 한번 재보는 걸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근데 사실 하루 세 끼를 먹는 것도 제가 먹고 싶은 걸 다 먹었기 때문에 살이 많이 빠졌을 거라고 기대는 안 해요. 몸무게 잴 때 만나요. 안녕. 오, 대박. 여러분, 저 백이십 킬로그램 탈출했어요. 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하루 세 끼 다 먹고 심지어 먹고 싶은 초콜릿, 닭갈비, 라면 이런 거를 다 먹었는데도 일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신기하게도 일 킬로그램는 그냥 옷으로도 줄일 수 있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몸무게를 잴 때는 알몸으로 쟀습니다. 샤워하고 비슷한 시간대에 몸무게를 쟀던 것 같아요. 초고도 비만이기 때문에 빠지기가 훨씬 쉬웠겠지만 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일 킬로그램가 빠진 상태로 나왔고, 식단 조절이랑 운동이랑 같이 병행하면 훨씬 이렇게 살이 더 짝짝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백이십 킬로그램를 탈출했다는 게 전 기분이 <laughs> 좋아요. 오늘의 이제 야식 끊기 챌린지 먹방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저는 좀 더 재밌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